와, 저 읽어야 되는 거죠? 겨울이라서 너무 추울 때 입김을 불면 저렇게 김이 막 생김. 전에 걸어다니다가 너무 심취한 나머지 저렇게 한 젓갈 들어오는 채로 입김을 크게 불더니 친구들이 저보고 두드럽게 쇼터 잘못되나 뭐래나 뭐 나쁘지 않지만 말이죠. 와, 오른쪽이 진짜 같은데 나는? 같이 복학한 친구랑 특전사 출신입니다. <laughs> 공수기본 767기 이용시옷 이응. 강의 신청을 같이 해서 항상 같이 듣고 있습니다. 강의 시간 중에 문득 어제 본 케보노 프렌즈 더빙판 오프닝이 생각나서 흥얼거리는데 옆자리 그 친구도 따라 부르더군요. 덜덜 저거 뭐야.
그래서
아, 그러더니 갑자기 강의실 대부분이 모두 랄랄라 하면서 따라 부르더군요. 아니, 존나 그거 같다. 짱구 극장판 같다 갑자기. 그런데 제 앞에 별로 안 친한 여자애, 절대 그냥 여자임, 친구임. 저희 보고 너희들도 너희들 봐? 임 라고 말하더군요. 다른 답변 말고 타노시 라고 말하니까 웃으면서 스코이라고 말하더군요.
<laughs>
와. 아, 근데 왼쪽은 망상이거든? 오른쪽은 아 십새끼 느낌이야 약간. 일본 애니 좋아한다고 일본의 잘못을 덮으라는 것 같아가지고 저는 오른쪽이 조금 더 싫네요.
난
저건 뭐야?
야, 이름부터.
형이 내 몽블랑 뺏어 먹음. 유. 그래서 싸움. 우리들은 싸울 때 진검으로 싸움. 형은 주로 버터나이프나 그냥 도검이고 난 주로 일본도나 일반 도검 쓰는데 싸워서 형 버터나이프 부숴줌. 형이 아끼는 거여서 잘게 잘랐음.
<laughs>
<laughs> 이래봬도 검술 잘함. 가무술족 중에 검술이 있음. 와. 누구든 작은 네코의 이름이 씨발 네코야? 누구든 내 간식 뺏어 먹으면 일단 싸움. 학교에서 장난으로 급식으로 나온 간식을 반 일장이 뺏어서 호신용으로 들고 다니는 버터나이프로 진지하게 칼 밀고 걔 간식까지 받아먹음. 내가 칼 들게 하는 일. <laughs> 첫 번째, 내 간식 뺏어 먹는 일. 내 음식 뺏어 먹는 일. 내 마실 거 뺏어 먹는 일. 그 외 내가 먹을 수 있는 뭐 있는 걸 뺏어 먹는 일. 이것만으로 일단 글쓴이의 풍자를 느낄 수 있고요. 그러고 보니 저 학교에서 취급이 이상합니다. 그냥 별 생각 없이 머리를 기르고 다녔더니 아는 애들이 아라라기 같다 하질 않나. 내 청춘 책을 빌려주니 하치만 사고방식과 제 사고방식이 비슷하답니다. 뭐뭐뭐 하면 호타로라고 했을 듯. 뭐뭐도 에너지 절약형이니까요. 아니 근데 아니 존나 웃긴 게 저 세 명이 그거 아니야? 약간 딱 그 포지션 아닙니까? 남들 다 약간 좀 열심히 하는데 지 혼자 약간 옆에서 여유 있게 <laughs> 막 자거나 딴 거 하거나 책 보거나.
아, 맞아요. 진짜 그런.
그러니까 막상 할 때는 또 뒤지게 열심히 하는 힘순찐 쿨찐 약간 이런 거 되게 좋아한다.
애들 다 보면은 다 뭔가 지루해 보이는 <laughs> 표정이야.
그래서. 아, 맞아, 맞아.
아, 근데 오른쪽은 망상인데 왼쪽은 진짜 리얼 개씹덕 새끼여가지고.
얘도 망상 아니야?
아니 근데 왼쪽이 훨씬 더 심해. 저거는 좀 역겨운 수준이라 해야 되나.
<laughs>
이건 에바잖아. 까놓고 한국에서 충무공은 선역 막다고 봅니다만 사람들이 착각하는데 이순신의 업적은 엄밀히 수백 년 전 일입니다. 이순신은 조선을 구한 거지 우리를 구한 게 아니에요. 와, 씨. 우리여 현대에 와서 따지면 많은 젊은이들의 마음을 구한 시로가 더 영웅일 수도 있죠? 아니 애가 이순신을 미친 새끼 아니에요? 와, 이거는 아 맞다, 내 카톡 프사 애니인 거 보고 명절 때 친척이 너 오타쿠니? 몇 살인데 만화를 보니 찌찌 이러길래 존나 듣기 싫어서 컵 들고 있는 손이 힘 꽉 주고 허허 웃으면서 재밌으니까 보죠 그랬는데 껍이 쩌적하고 <laughs> 금이 가버렸다. 그 뒤로는 나보고 뭐라 안 하더라. 둘 다 레전드거든요? <laughs> 아니 근데 왼쪽이, 야 얘는 <laughs> 씨, 와 얘는 예, 일단 대충 씹덕씹덕 잘 부탁드리오키요.
아, 그랜드 체이스의
와, 씨. 뭐야 저거. 쿠로누마 아오바라고 해. 잘 부탁해. 으아, 진짜 씨. 소녀야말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 신비의 이 새끼가 제일 문제다. <laughs>
와, 씨발. 글을 늦게 봤군요. 저는 그랜드 케이스의 말이 밍 오네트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뭐가 성의 없.
눈은 가리고 있다. <laughs> 와, 씨. 어째서 눈을 가리고 계시온지요. 살짝 이해가지 않는다는 듯 마리를 쳐다보고 있어. 으아! 잘 부탁드려요. 린씨 싱긋. 으아! 안녕하세요. 그랜드 체이스의 아르머 그랜스티드예요. 다시 한번 소개하지요.
린 드로스트라고 해요.
<laughs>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 봐.
힐끝. 와, 씨발 새끼. 물음표. 가우 뭐 씨발 뭐?
갸우뚱.
으 씨발. 갸우뚱 나츠메를 쳐다본다. 이윽고 살짝 웃으며 잘 부탁한다 라고 말해.
무시당했.
무시. 별 가치를 못 느낀다. 와, 이지랄하고 있네 씨발. 자, 방에서 너의 이름은 소설을 읽고 있는데, 아, 사촌동생 16살이 오더니 오빠 이 소설이 뭐야 하면서 물어봄. 몇 분 후 갑자기 사촌 누나 24살 들어와서 나도 너의 이름은 보는데 하면서 친한 척함. 근데 갑자기 와 씨발 아, 나 이거 <laughs> 사촌 동생. 응, 내가 먼저 오빠한테 물어보고 있었거든요.
야, 연기를 해서 일어나지.
아니, 이거 못해.
똑바로 해라, 똑바로.
내 손발이 녹고 있다고 10세야. 어머, 난 같은 너의 이름은 팬이라 물어본 건데? 아무리 그래도 순서를 지키셔야죠. 와, 씨발년. 와, 절벽 씨발년.
저 역시.
아, 씨. 뭐라는 거야? 어린 주제에 가슴. 아, 씨발, 지금 못 읽겠다, 이거는. <laughs>
아, 수만큼 적소가.
와, 아니, 왼쪽은 컨셉이야, 내가 볼 땐.
어, 컨셉 서버 그런 거.
아니, 컨셉이랑 진짜 중에 이렇게 섞인 건데, 오른쪽은 이 새끼는 진짜 씨, 역겨운 씹새끼임, 그냥.
<laughs> 지가 다 만든 거잖아, 처음부터 끝까지.
그니까, 씨, 대가리 속에 이런 족같은 생각이 있다니까? 이거 오른쪽, 오른쪽, 무조건 오른쪽이야.
이러면서 싸움 시작됐는데 난처해 죽겠다.
그럼 죽어, 씨발.
<laughs>
저 초등학교 때 학교 가던 길 갑자기 고등학교 되는 형이 오면서 야, 돈 있냐?
귀엽다.
있는데요? 그럼 전부 다 내놔. 네. 가방을 뒤적거리면서 제가 꺼내든 거는 칼이었습니다. <laughs> 커터칼 같은 베는 것 이외에는 사용할 데 없는 문방구가 아닌 확실한 폴딩 나이프.
<laughs>
과일 깎는데 사용한 것을 가져와서는 씨발 과도잖아 그러면. <laughs> 드릴 테니 저는 목숨을 받아가죠 라고 하면서 시들어 버렸습니다. 랄까. 저는 그때 미쳤었죠.
미친놈 새끼야.
<laughs> 지금 고등학교 어떠한 초딩들도 저에게 접근을 안 합니다.
씨발, 초딩한테 이겨가지고 뭐 하냐고.
<laughs> 아니 씨발. 이분 무서워. 나나츠 요루를 꺼낸 것입니까?
뭐라고?
당신이 한국에 시킨 것입니까?
치키가 사용하는 무기로 모시기 오토매틱 나이프.
시키 봐봐. 시키가 누군데? 아이씨.
아유, 뭐야.
애도 개잖아. 애 누가 봐도 애는 애도 막 평소에는 공부하는 척 하다가 갑자기 전투 가면 칼 하는 거잖아.
어, 맞아. 차분한 무당소잖아. 네가 말한 거 맞아.
그래 그래. 허허, 사실 우리 집 교육이 상당히 만족스러워. <laughs> 개소리야. 아마 여동생은 몇 년 후라면 절 오라버니 같은 걸로 부를지도? 구쿨럭. 으, 씨발년 진짜. 아, 진짜 죽이고 싶다. 뭐 이래봬도 상당히 만화 같은 삶이랍니다. 집에 <laughs> 메이드도 있고 말이죠.
아,
저정 쪽의 경우 메이드복은 물론이고 니와 주인님 소리도 듣는단 말입니다. 게다가 제가 보기엔 상당히 예쁩니다. 어어, 씨발년. 와, 아, 어이야?
어이인데, 어이.
어이가 없네. 메이드들에게 먹으라고 했는데 먹는 법을 모르더군요. 그래서 제가 일일이 까서 먹여주는데, 으아, 진짜 씨. 와, 진짜 킹크랩으로 대가리 찍고 싶다 진짜.
<laughs>
뭐랄까 그 기다리는 눈빛, 아 진짜 씨. 뭐야, 뭔 뜻이야 씨발. 근데?
매력을 느낀다.
아이씨. 어쨌든 여동생의 몇 년 후를 기대해봅시다. 피는 안 섞였지만, 으아 진짜 씨. 와 진짜 미쳤다 그냥 이 새끼는. 와 진짜 이거 어지럽다. 무조건 오른쪽. 이거는 진짜 개 때려야 돼요. 여동생은 5학년인데 3학년 때 어머니가 돌아가신 이후 좀 충격을 받았는지 몸이 잘 안 자라게 됐다나. 와 씨발 새끼. 대단한 새끼네 이거는 진짜. 아니 근데 충격받은 거랑 성장 안 되는 거랑 뭔 상관.
그러니까 지가 머리 후려패서 그런 거 아니야?
<laughs> 씨발. 그런데 평소 오빠가 갖고 싶었답니다. 이 애는 의지할 오빠가 생긴 거고 전 뭐해한 연. 또 뭐해 뭐해 씨발. 이봐. 야 이거 씨발 아까 그 새끼 아니야?
어? 어 그런가? 말투 똑같은데?
아니 쓰던 새끼가 똑같은 것 같은데. 아니 사이트도 똑같은 것 같은데? 왜냐면 이 애가 한국에선 좀처럼 찾기 힘든 초특급 스페셜 초회 한정 레어 유니크인 겁니다. 으아 진짜 씨.
<laughs> 아, 몇 번이라 이거 뽑으려면.
와 미친년. 성격도 착하고 외모는 스페셜급에다가 나라가 덥다 보니 짧은 치마를 잘 입어. 아니 그건 상관없나. 어이. 아니 새끼 맞네. 아까 그 새끼 맞네.
<laughs>
그냥 지 더러운 망성을 여기다 다 집어쳐 넣었네. 집은 몇백 평에 달하는 저택에다가 또 씨, 저녁 메이드 또.
야, 이거 맞잖아, 이 새끼 맞잖아.
저랑 중국에서 지냈던 형들 말입니다.
장첸이야, 씨발, 이 새끼.
<laughs> 한 명은 한국 헬로키티 본사 <laughs> 헬로키티 뭐야?
아니, 갑자기 뜬금없이. 얘는 씨발, 그냥 레전드다.
그니까 또 나오면 죽이. <laughs> 들어오자마자 히로아카 오프닝 듣고 못 나감.
어, 뭐야, 이거.
내 다시 내 다시.
근데 쟤, 내가 지금 이거 쓰는 새끼 지임.
<laughs> 미친 새끼야.
<laughs>
확실히 느낀 게 본인이 망상글 쓰는 것보다 남한테 저렇게 하는 게 더 좀 십덕이야.
아,
왼쪽입니다 전.
어, 뭐야, 씨, 깜짝아.
아 씨발 깜짝이야 씨. 편의점에서 손님들 존나 많이 보는데 돼지 둘이 들어오더라. 바구니 챙겨 여기저기 돌아다니다가 그냥 나갔는데 물건 정리하다가 삼각김밥 라인 쪽도 봄. 근데 씨발 보니까 저거 코드 긁고 감. 미친년들. 오른쪽 그냥 범죄야 이거. 무조건 오른쪽. 똑같은데 이거?
몰래 숨어서 수전하고 있었는데 소리 끄는 걸 깜빡해서.
소리가 울려 퍼진. 뭐 제가 나름 하치만 과라 <laughs> 또 씨.
<laughs>
<laughs> 또 그 친구가 스게 라고 중얼거리더군요. 그 순간 제가 짝사랑하는 여하고도 자기도 한다길래 자기 집에 와서 소년 가외를 시켜달라고 하는군요.
이런 말 하긴 그렇지만 선생님한테도 미안하지만 꼭 해야겠어. 8반 전체한테 말하지. 내 프로필 사진으로 나를 오타쿠 취급하는 거 다 알고 있어. 아니 알면 바꾸라고 10년.
<laughs>
어려워 바꾸는 게. 이름은 또 뭐야 이거.
코시 호메시.
다시 말한다. 난 오타쿠가 아니고 니들이랑 같은 평범한 인간이다. 좋게 말로 할 때 적당히 하고 나도 내 성격 더러운 거 아니까 건들지 말아줬으면 해. 말로만 할 때 그만해라. 참 내가 단톡방에서 이 짓까지 하게 될 줄은. 와, 저 새끼 어떻게 이거 다 읽었어 얘들.
와, 그러네. 한 명도. 야, 야, 22명, 24명 있는데, 24명.
와, 이거 어떡해. 와, 내일이 두렵다.
어, 어, 아,
으, 이곳인가? <laughs> 나의 20대를 시작할 곳이. 우웃. 러브라이브 보는 사람 손. 아. <laughs> 다른 애들은 다 친구 같은데 기계 이름 보강 언제냐? 어? 몰라. 병신. <laughs> 지 혼자 갑자기 아. <laughs> 오른쪽은 실수야. 근데 왼쪽은 지 고의로 친 거란 말이야? 내가 볼 때 왼쪽이 더 심해. 아이, 엄마 이런 거 타봤어? 엄마도 처음이야. 나 속으로 저기 신분당선 에버라인의 정부 경전철 인천 2호선 한 번도 안 타보셨어요? 에버랜드 갈 때 버스로만 가심? 아주 자랑스러운 것처럼 얘기하네.
씨발.
아니면 차 타고 가심? 그거 아닌 이상 에버라인 안 타볼 일이. <laughs> 안 타볼 수도 있지.
아,
찐따 새끼야. 꼬우면 직접 말하지 왜 속으로 말하면. 어머 왜 터져서 말 못하냐. 속이 뻥. <laughs> 근데 왼쪽 제목이 병신.
<laughs> 그러네.
아, 왼쪽은 근데 이미 사이다 터트려줘가지고 오른쪽 같이 TV 보고 있는데 내 채널 돌리다 보니 워너원이었나? 걔네 나오더라. 남자인 내가 봐도 잘생기고 멋지길래 아, 잘생겼네 다들 하니까 여동생이 시큰둥한 표정으로 별로 안 그런 것 같은데 그러고 보니 넌 좋아하는 남자 연예인 같은 거 없냐? 한 번도 못 봤네. 딱히 누굴 봐도 잘생긴지 모르겠던데? 허씨, 네 주제에 눈이 너무 높은 거 아니냐? 뒤질래? 그때 딱 뇌리에 스치는 게 인연이 혹시 야, 너 혹시 뭐가? 혹시 너 레즈냐? <laughs> 지랄. 이씨, 아니야 그런 거. 그러냐? 아니면 혹시 2D 남자가 좋다거나. 미친, 내가 오빠인 줄 알아? 하, 그럼 존나 모르겠고 그냥 장난이다 치자 싶어서 혹시 나 같은 오빠를 두니까 잘생김을 느끼는 역치가 너무 아씨, 높아진 거 아니냐? 나 말곤 눈에 안 들어오지? 하니까 인연이 얼굴이 새빨개지더니 미친 거 아니야? 하고는 지방 들어가서 문 존나 세게 닫더라. 문 부셔지는 줄 암. 아, 씨발년아. <laughs> 아니 그거 왜 치는데.
<laughs>
나 오른쪽. 와, 둘 다 씹새끼들 걸렸네? 아, 근데 이거 오른쪽이야 이거.
어, 이건
왼쪽.
세노 vs 이웃 동생.
오른쪽.
아, 저거 좀 제대로 읽어볼까? 아, 팀 존중. 우리 학교는 그런 거 안 박혀 있어서 유유. 뭐 팀 존중 안 하면 어때요? 매일 가지고 다니는 송곳 and 커터칼 and 가위 and 조각칼로 분해버리면 되죠. 아, 뭐 씨발 조로야? 칼을 왜 이렇게 많이 다니고 다녀? 실제로 저한테 덤볐다가 전학 간 놈 여럿 있는 거 보면 적당히 앉는 자리에 압정 뿌려놓고 밥에 설사약 뿌리는 정도면 알아서 도망가요. 씨발려나 범죄야. <laughs> 이거 근데 망상이야.
<laughs>
아, 씨발 송곳이랑 커터칼이랑 가위랑 조각칼로 분해버리고 싶다. 아, 밥에 설사약 뿌리고 싶다. <laughs> 이러고. 아, 와, 근데 둘 다 너무 역겨운데 이거. 와, 이건 좀 고민 좀 해봐야겠는데?
절벽시 가슴 큰 젖소가.
<laughs>
뭐야 뭐야 뭐야.
둘 다 망상인데 그 욕망에서 나오는 게 달라. 왼쪽은 지가 멋있고 싶어가지고 저건 그냥 <laughs> 근친할 생각으로 <laughs> 그 욕망이 나온 거야.
게다가 훨씬 짧은데 훨씬 더 큰 충격을 줬어.
그래서 나 오른쪽. 그러니까 오른쪽.
결승 여기서 만났다.
와, 씨.
나는 얘가 너무 약간 말 하나하나가 워딩이 너무 충격적이어서
그니까 저거 점 찍는 것도 씨발년이.
<laughs> 파괴력이 더 세 얘가.
그니까 오른쪽. 와, 이거 씨발. 아, 이거
어, 아, 결승인데 이거.
아, 이거 와, 이거 진짜 어떡하지? 왼쪽이라 봅니다, 저.
나도 이거. 어, 결승, 뭐야. 너무 약하게 만났다.
그니까
아, 얘가 결승에서 만나야 되는 애들을 다 밑에서 쳐내가지고.
그니까 저
아가 1등이야.
아, 이거 몇 등이야? 철벽 저거.
6등.
아,
맞네, 좀.
이런 말하기 그렇지만 아, 제가 더 높네.
어, 그러네.
그러니까 저거 족같다니까. <laughs> 뭐는 다 내가 다 쪽팔린다니까 저거. 네, 저건 뭐야? 5등 뭐야?
아, 이 새끼, 그, 메이비 연생.
아, 콩가루 집안.
어, <laughs> 어, 아, 얘가 꼴찌야?
아,
맨 처음 나오네.
그 A는 약간 근데 조금 솔직히 약하긴 해. 아, 자, 이렇게 끝났네요.
아,
이거 몇 시간 동안 했지?
2시간?
야, 1시간? 와, 1시간 10분. 자.